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송내동에 위치한 부천신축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십구 층 초고층과 뻥 뚫려있는 정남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매력적인 아파트 현장이고요. 자세한 분양 정보와 건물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위치적으로 일 호선 부천역이 도보 십 분 걸리는 일 호선 역세권 아파트 현장이고요. 주변에 초, 중, 고 학군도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부천역과 가깝기 때문에 생활권 인프라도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고요. 내부적으로 삼십 평을 보유하고 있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방에서 따뜻한 정남향 햇빛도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차장도 지하 주차장으로 자주식 주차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도 편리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신발장이 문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포세린 타일 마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일괄소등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톤에 맞춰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메인 욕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메인 욕실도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전체적으로 호텔식 인테리어로 꾸며주신 것 같고요. 세면대는 대면형 세면대로 준비를 해주셨고 이렇게 깔끔하게 타일 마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은 엘이디 거울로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안쪽으로 샤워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고 샤워 칸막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면대 쪽으로 물튀김 걱정 덜 하실 것 같습니다. 수전은 스텐으로 해바라기 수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매립수납 공간 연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 비품 보관하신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일 번 방에 들어갈 수 있고요. 일 번 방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일 번 방은 방들 중에서 가장 작은 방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적으시다면 여기를 드레스룸 공간 연출해서 사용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고 있고요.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왼쪽에 별도의 팬트리 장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팬트리 장도 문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 공간 깊이감도 구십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 깊이감이 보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번 방 사용하시는 분의 옷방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고, 옷방이 별도로 무료 옵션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남은 공간에는 일 인용 침대와 책상만 설치하셔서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일 번 방이지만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베란다 공간으로도 이어져 있고, 베란다 공간에는 오른쪽에 세탁기 건조기와 이렇게 손빨래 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이 무료 옵션으로 이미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고요.
정면으로 개폐 가능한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왼쪽으로 거실, 오른쪽으로 주방을 만나볼 수 있고요. 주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은 십이자 구조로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싱크대 자리에서 거실 쪽을 바라볼 수가 있겠고요. 평소에 식사하시는 식탁 자리로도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는 냉장고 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배치가 되어 있는 비스포크 삼 종 냉장고 역시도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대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삼 구 가스레인지와 위에는 매립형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대면형 싱크대 자리 밑으로는 이렇게 식기세척기 역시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자리 왼쪽으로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수납 공간도 안쪽 공간까지 곳곳에 숨어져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거실을 만나볼 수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소파 자리 벽은 소파를 육 인용까지 놓을 수 있는 벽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왼쪽으로 월패드와 각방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아트월 자리는 이렇게 매립 수납 공간을 연출해 주셨기 때문에 벽걸이 티비 놓으셔서 깔끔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는 오밀형 천장과 라인 등 곳곳에 매립형 엘이디 등을 넣었기 때문에 밝게 연출 잘 해주신 것 같고, 메인 등 역할을 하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까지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환기창도 거실 폭과 맞춰서 시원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제가 십팔 층을 촬영하고 있고 초고층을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시원시원한 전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 도로를 끼고 있고 십팔 층 이상 올라올 건물이 없기 때문에 평생 막힘 걱정 없는 평생 조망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날씨가 좋지 않아 해는 잘 들어오진 않지만 여기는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방에서 따뜻한 채광 충분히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실 아트홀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번 방과 안방을 들어갈 수 있고요. 왼쪽으로 이 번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 번 방은 확실히 일 번 방보다 크기가 훨씬 더 커졌기 때문에 여기는 옷이 많은 성인 자녀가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안쪽 벽으로 붙박이장과 일 인용 침대, 책상이 들어가도 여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면으로 환기창 물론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 번 방 역시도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으니 자녀분들 에어컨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안방을 들어갈 수 있고요. 안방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공간도 참 크기가 잘 나와 있고요. 안방에는 별도의 숨겨져 있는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그 공간까지 활용하신다면 조금 더 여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쪽으로는 붙박이장과 부부침대, 파우더룸이 들어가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별도의 이렇게 팬트리 공간도 숨어져 있었고요. 여기에는 시스템 장을 무료 옵션 드린다고 하니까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도의 안방에 붙박이장을 시공하신다면 여기를 파우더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는 부부 욕실에 파우더룸이 이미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겠습니다. 정면으로 환기창도 개폐 가능한 환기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부부 욕실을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부부 욕실마저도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고요. 일단 오른쪽에 대면형 세면대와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을 같이 연장해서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서 세면대와 파우더룸 공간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아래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으니 화장 비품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울은 엘이디 거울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왼쪽으로 변기 공간과 샤워 공간도 여유롭게 분리가 되어 있고, 특히나 부부욕실은 샤워 부스를 설치했기 때문에 샤워하시는 공간 외쪽으로 건식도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매립 수납 공간 연출이 되어 있고요. 수전은 스텐으로 해바라기 수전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송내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 아파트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는 일단 보셨다시피 십구 층 초고층을 보유하고 있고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매력적인 그런 현장이었고요. 또 가전도 무료 옵션으로 풀옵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초기 가전 비용도 세이브할 수 있었던 그런 아파트 현장인 것 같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또 다른 매물이 궁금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